지난해 오늘 당시 윤석열 대통령은 충남 공주의 한 시장을 찾아 국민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대통령으로서 아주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믿으시죠? 네, 믿습니다.
민생을 챙기는 이 모습이 무색하게 바로 다음 날 우리 모두가 아는 그 장면이 벌어졌죠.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저를 믿어주십시오.
국민 걱정을 앞세워 국민을 공포로 몰아넣은 윤 전 대통령. 심지어 저를 믿느냐라는 물음을 던졌던 그때 포고령 초안은 이미 나와 있었다는 겁니다.
제 기억에는 십이월 일일 또는 이일 밤에 우리 장관께서 제 관저에 그걸 가지고 오신 거로 기억이 됩니다.
네. 네, 네.
아, 기억나시죠?
맞습니다. 예.
네.
비상계엄 사태 일 년을 앞두고도 그날 밤의 진실은 계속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윤 전 대통령이 월담한 의원들을 체포하라고 지시했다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예, 월담한 의원들을 체포하라라는 경찰청장의 법정 증언, 이것부터 좀 따져보겠습니다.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의 공판에 증인으로 나온 조지호 경찰청장 증언 먼저 들어보시죠.
십이월 삼일 어, 이십삼 시 십오 분경부터 다음날 공공 시 사십팔 분경까지 사이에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비화폰으로 한 여섯 차례 전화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예, 처음에 국회를 통제를 해라 하길래 제가 어, 법률적인 근거가 없어서 안 됩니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고, 또 나중에는 어, 월담하고 이런 사람 의원들을 다 잡아라, 체포해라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증인에게 전화로 조 청장, 국회로 들어가는 의원을 체포해, 불법이야 라고 말했습니까?
그렇게 그거는 제가 워딩을 분명히 기억을 합니다.
예, 경찰청장이 비화폰으로 윤석열 당시 대통령과 통화를 했습니다. 딱 일 년 전 이맘때 십이월 삼일 그날 밤입니다. 의원들이 월담을 해서 국회로 넘어가는 해제안 표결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국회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때 윤 전 대통령이 경찰청장에게 월담하는 의원 다 체포하라라고 상당히 구체적으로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이재용 의원님, 저 일단 궁금한 게 윤 전 대통령이 그러면 뭐 티비로 또 유튜브 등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을까요? 월담하는 의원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도 궁금하고요.
보고를 받았거나 아니면 티비로 화면에 잡혔지 않았을까요?
예.
예, 보고를 둘 다 했겠죠, 사실. 예, 그래서 아마 그런 걸 지시하지 않았을까, 저 말이 사실이라면. 근데 조 청장 얘기 들어보면 저분이 지금 나와서 법정 증언을 하는 어, 마당에 저걸 거짓말할 것 같아 보이진 않긴 합니다. 그래서 진짜 그 월담하는 의원 다 잡아라, 체포해라. 어, 이게 사실인 것으로밖에 보이지가 않고요. 그리고 또 그런 또 정황들이 많이 지금까지 나왔긴 했으니까요.
예.
음, 하여튼 뭐 이거에 대해서 자기가 선포를 해놓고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었네요, 어디서.
예. 김용남 위원님, 흔히 뭐 증인이 거짓을 말할 동인이 없을 경우에는 진실로 믿는 경우가 많잖아요, 재판부가.
예.
그럼 이 조지호 경찰청장의 어, 증언, 월담하는 의원들 잡으라고 윤 전 대통령이 비화폰으로 지시했다.
예.
어떻게 보십니까?
조지호 전 경찰청장은 물론 이제 지병, 좀 심각한 지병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예, 혈액암 투병이었죠.
예. 그런 사람이 뭐 굳이 거짓말을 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윤석열 피고인 외의 사람들의 진술이 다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지호 당시 경찰청장은 윤석열 당시 대통령이 월담한 의원들 체포하라고 지시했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고, 아, 곽종근 당시 특전사령관은 윤석열 대통령이 전화해서 지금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의원들 끌어내라 라고 지시했다고 어, 증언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증언 내지 진술은 다 일치해요. 본인만 안 그랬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예.
윤석열 피고인 본인만 내가 그런 일 시킨 적 없다, 뭐 어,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하는데, 부인하는 피고인은 왜 부인하는지를 명백히 이유를 알 수 있죠. 어, 본인이 이거를 지시했다 그러면 명백히 불법을 지시한 것이고, 그리고 비상계엄 선포 자체가 불법이고 내란으로 연결되는 것이니까 본인에 대한 죄를 부인하기 위해서, 무죄를 받아내기 위해서 어, 그런 허위 주장을 하는 이유가 명백한데, 다른 사람들, 뭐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을 비롯해서 어, 전 조지호 경찰청장 등등 다른 사람은 굳이 거짓말할 이유가 없어요.
예.
어, 그렇게 되면 누구 말을 믿을지는 물론 법관의 자유심증주의에 의해서 결정되겠습니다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누구 말이 진실일 가능성이 높은지는 명백하죠.
예. 정광진 의원님, 저는 어제도 저희가 이 시간 속보로 전해드리긴 했는데 이제 영상이 나온 거는 이제 오늘 공개가 네. 돼가, 돼가지고요. 저는 아까 이재영 의원께도 제가 질문 잠깐 드렸지만 월담하고 이런 의원이 있다는 거를 윤 전 대통령이 어떻게 알았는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상황을 누군가에게 보고를 받았거나 아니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꼼꼼하게 의결을 방해하기 위해서 챙기지 않았을까, 그런 정황이라고도 특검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
윤 전 대통령은 본인은 막상 계엄을 선포하고 나니까 그거 별거 아니다라고 국무위원들께 얘기를 했다고는 하지만 아무리 강심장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사십오 년 만에, 그것도 이천이십사 년 자유대한민국에서 계엄을 선포한다는 것은 상당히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예.
그러니까 계엄을 선포한 이후에 어떻게 국회가 진행되는지, 왜냐하면 계엄을 해제할 수 있는 권한은 국회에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누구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보고를 받았을 겁니다. 저는 뭐 그 시간 동안에 뭐 티비를 시청했는지 보고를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해당 상황을 알아야 추가로 어떤 명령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보고를 충분히 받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김용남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에 저도 뭐 백이십 퍼센트 동감합니다.
예.
홍장원 국정원 차장, 곽종근 사령관, 여인형 사령관 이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한 맥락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계엄 투표에 참여하려고 하는 의원들을 뭐 끄집어내라든가 아니면 월담을 하지 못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계엄 투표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데, 윤석열 전 대통령은 본인의 지금 이해관계, 법원에서의 지금 판결을 앞두고 자신에게 유리한 이야기를 해야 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본인에게 유리한 쪽으로 어쩌면 기억을 왜곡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일 심 재판이 사실상 마무리 단계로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나왔던 수많은 증인들 또 정황들, 뭐 사실 이게 계엄이 생중계되다시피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재판부가 이미 일정 정도는 뭐 방향성을 갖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 월담 관련해서는요. 그러니까 윤석열 피고인이 정말 반성 없이 거짓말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는 거예요. 그 월담하는 것이 국회를 통제하지 않았다는 반증이다라는 궤변을 늘어놨잖아요. 그러니까 우원식 의장, 당시 이재명 대표가 월담에서 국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 곧바로 내가 통제하지 않았다는 거에 대한 증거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 궤변인 거죠. 그래놓고 동시에 조지호 경찰청장에게는 국회 통제해라. 그리고 월담하는 거 그거 다 불법이니까 싹 다 잡아들여, 싹 다 체포해. 이렇게 지시를 내리고 본인은 혐의가 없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얼마나 가증스러운 모습입니까?
예. 그리고요, 또 조지호 경찰청장의 배우자도 상당히 의미 있는 증언을 했습니다. 바로 남편이 계엄 선포 당일 삼청동 안가에 갔다가 퇴근해서 어떤 문건을 가져왔는데 배우자가 이걸 기억하고 있다는 겁니다. 영상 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조지호 청장께서 대통령과의 이제 모임에서 에이포로 된 문건 같은 거 받아온 게 있으셨죠?
그 종이가 있기는 있었습니다.
남편한테 꽃이 뭐냐라고 물었다라고 쓰신 걸 보니까 뭐 거기에 이제 꽃 이런 기재가 있었었나 봐요.
예, 꽃, 꽃이 뭐 몰라서 좀 생소한 용어라서
예. 이 문건은 그러면 그 뒤로 어떻게 하셨습니까?
제가 찢으라고 그랬습니다. 남편이 건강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여러 일에 이제 관여가 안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제.
예. 예.
예, 남편이 대통령의 삼청동 안가에 다녀와서 받은 그 문건을 봤는데 꽃이라는 글자가 기억이 나고 또 어, 이 방금 영상에는 저희가 분량이 길어서 담지 않았지만 엠비씨가 기억이 난다라는 증언도 조 전 청장의 배우자가 했습니다. 김희정 의원님.
네.
김용현 장관이 민주당의 군 출동시킨 걸 내가 말렸다라고 윤 전 대통령이 법정에 증언한 일이 있는데 문건을 보면 글쎄요, 뭐 삼청동 안가에서 국방장관이 대통령 몰래 그 문건을 줬을까요? 그런 의심도 들고요.
그러니까 대통령으로부터 받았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받았는데 이거 말도 안 되는 거다라고 하면서 나중에 찢어버렸다라는 얘기도 초기의 진술입니다. 그러니까 조지호 청장의 초기 진술이 그랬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는 정말 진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동시에 부인도 똑같은 진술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어, 민주당사 가라는 거를 본인이 말렸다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어, 군 통수권자가 말리는 것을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마음대로 가서 하려고 했다. 민주당사든 어디든. 그러면은 김용현이 브이제로 또 다른 브이제로입니까? 또 다른 대통령 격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과 국방장관이 서로 바뀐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혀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된 거짓말이 계속되다 보니까 본인이 그걸 진실이라고 지금 믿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본인이 빠져나가기 위해서 이 말 저 말 던지다 보니까 서로 모순되고 스스로 덫에 갇혀버리는 그런 형국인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꼭 법적인 걸 떠나서도 이 얘기가 상식적으로 수긍이 되는 이야기여야죠.
예.
본인이 얘기를 했고 지시를 했으니까 체포해라, 잡아들여라, 그리고 또 뭐였죠? 싹 다 끌어내라, 이런 이야기들은 본인의 지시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이, 그 일들이었단 말이에요.
예.
다만 그 지시를 받은 경찰청장이나 사령관들이 아, 이건 말이 안 된다. 조지호 청장 얘기대로 소위 하는 말대로 읽고 씹었다, 듣고 씹었다 이런 이야기 표현처럼 자제가 밑에서 된 것이지 본인은 계속해서 지시한 거 아닙니까?
예.
불법을 계속 명령한 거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도 그 문건과 관련된 이야기도 조지호 청장이 어, 당연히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본인이 지시해서 뭐 민주당사 가는 걸 막았다. 군인을 투입시키는 걸 최소화하라고 했던 사람이 나중에 계엄 해제 직후에는 거봐 천명 보내라고 했잖아 이런 이야기를 합니까? 저희가 몇 번이나 반복해서 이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예. 아, 지금 유튜브 댓글로 많은 분들이 꽃이 뭐냐고 질문이 올라오는데 그 김어준 씨가 하는 여론조사 꽃이 그 여론조사 회사의 이름을 말한 것으로 어, 이 조지호 경찰청장의 배우자도 그렇게 이해한 맥락이 어, 다른 영상 쪽에서 나옵니다. 뭐 김어준의 뉴스공장 이런 거를 직접 그 어, 증인이 언급하는 부분도 나옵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이잖아요. 정확히 일 년 전, 그러니까 계엄 선포 하루 전에요.
아, 많은 분들이 계엄 선포 그날만 기억하는데 그 하루 전 정황도 상당히 어찌 보면 충격적입니다. 윤석열 당시 대통령이요, 충남 공주를 찾아서 민생을 강조했습니다.
늘 여러분들께서 공주의 아들로서 성원해 주셔서 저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아주 긁어 모아서 여러분들 힘내실 수 있도록 제가, 우리 정부가 여러분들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정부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용기 잃지 마시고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 믿으시죠? 네, 믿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이 재래시장에 요새 이렇게 그 마을 방송국 같은 게 있는데요. 그 라디오 부스에서 시장 상인들에게 방송을 하는 모습까지 봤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 작년 십이월 이일입니다. 그런데 그 하루 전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에 김용현 당시 국방장관이 계엄 선포문 포고령 초안을 한남동 관저로 가서 윤석열 당시 대통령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 고쳐라 라고 해서 다시 돌아가는 일이 방금 그 시장 방문 바로 전날에 있었습니다. 김용남 위원님.
네.
그리고 민생을 외쳤거든요.
예.
근데 뭐 십이월 삼일 이후 민생은 제가 설명 따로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랄까요? 어떻게 보면 좀 그 악마적 모습으로 비춰지죠. 그러니까 아, 비상계엄을 선포해서 전국을 그냥 아, 법치를 마비시키고 모든 권력을 한 손에 쥐고 독재할 준비를 차근차근 한쪽에서는 해나가고 있으면서 무슨 재래시장을 방문해서 민생을 걱정하는 척 얘기를 하고 아, 정부가 민생을 위해서 모든 일을 다 하겠다는 거짓말을 했는데, 사실은 비상계엄 선포가 물론 아, 친위 쿠데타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생에 끼친 악영향은 매우 컸던 것이죠. 우리나라가 수십 년에 걸쳐서 차곡차곡 쌓아 올렸던 대외 신인도도 한꺼번에 무너뜨렸고, 이제 거의 선진국으로 뭐 국내외적으로 인정받던 대한민국이 야, 뭐 대통령이 군대 동원해서 친위 쿠데타 일으키는 어디 저 후진국으로 다 하면서 아, 모든 게 어, 추락하고 뭐 경제, 민생 다 어려움을 상당 기간 겪었습니다. 만약에 그 친위 쿠데타가 내란이 성공했다고 하면 민생은 더 박살났겠죠. 사실은 뭐 어, 제대로 된 상거래도 상당 부분은 금지됐을 가능성, 뭐 모든 행동의 제약, 그리고 어, 민간인도 어떠한 뭐 그 정부 내지는 정권의 눈밖에 나면 군사법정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이어졌을 테니까 그러니까 글쎄 모르겠어요.
예. 예.
저렇게 얼굴이 두껍고 정말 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거짓말을 잘 해야 검찰총장도 되고 대통령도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최악의 대통령 내지는 최악의 아, 뭐 국가 원수였던 것으로밖에 역사의 기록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재용 의원님. 그러니까 시간 되돌려보면 지금 저 시장 방문 전날에 김용현 장관에게 포고령 초안을 보고 받았어요, 이미. 근데 이제 시장 상인들과 저 믿으시죠? 뭐 민생 책임지겠습니다. 약속을 했다는 게 지금 돌이켜보니까 조금 어, 뭔가 싶은 생각이 든다는 반응이 많거든요.
저거는 결국에는 그 뜻 아닐까요? 어, 계속해서 뭐 장난삼아 계엄했다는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거의. 그게 아니고 상당히 준비를 차근차근 했구나라는 걸 방증하는 게 아닐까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내일 계엄 선포라든 언젠가 하던 이제 계엄 선포가 어 이제 다가왔는데 그것마저도 어찌 보면은 나름대로 나름 뭐 작전의 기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평상시처럼 행동하기 위해서 저런 행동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즉 어, 십이월 삼일 이후에 나왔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제가 뭐 계엄을 성공하는 계엄이 아니고 그냥 소위 말해서 저 위기의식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했다라는 식의 얘기를 한 것 자체가 이제 거짓말이 아닌가라는 부분을 방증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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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내일 비상계엄 일 년을 맞아서요. 특별 성명을 내고 또 외신 기자회견을 비롯해서 국회 앞에서 이뤄지는 시민들의 집회에도 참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 국가 권력 범죄에 대해서 나치 전범 수준으로 처벌하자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뭐 사건 조작을 해서 멀쩡한 사람을 감옥을 보낸다든지 또는 이 군사 쿠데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뒤집어 놓는다든지 나치 전범 처리하듯이 영원히 살아있는 한 형사처벌하고 상속 재산이 있는 범위 내에서는 상속인들까지도 끝까지 책임지게 네네. 이렇게 해야 사실은 좀 근본적으로 대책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어, 이런 뭐 이른바 내란 사건 재발 막기 위한 초강수 발언이다라고 봐도 될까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가폭력범죄의 공소시효를 폐지하자 그런 특별법을 만들겠다 통과를 시켰었는데 최상목 당시 부총리 대행이 이거를 거부권 행사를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어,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했던 이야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내란 종식, 민생 회복, 국민 통합이었어요. 진정한 국민 통합으로 가는 길은 어두운 그늘에 숨어있는 내란의 이 잔재 세력들을 말끔하게 정리하는 것만이 국민 통합으로 가는 길이다. 그런 차원에서 대통령이 이 부분을 강조하신 것 같습니다.
예, 어, 네 분과의 토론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박찬대 의원과 저는 인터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추운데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이가혁 라이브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가혁 라이브는 평일 오후 다섯 시 티비와 유튜브로 실시간으로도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